안녕하세요. 좌파시 있는 남자 백민입니다. 자, 지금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이재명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 재판이 당장 내일 코앞으로 다가왔죠. 내일 아침 오전 10시부터 서울중앙지법에서 강규태 부장판사 주관으로 공판이 열리기 시작하는데, 여러분도 요즘 이재명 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지금 요즘의 꼴이 말이 아니잖아. 당장 자기 체포동의안도 이거는 들어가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모를 정도로 아슬아슬하게 통과가 됐고, 여기에 딱 민주당 성적표가 나오자마자 지금 비명계들이 이재명한테 뭐라고 하고 있어요. 당장 당대표직을 내려놓든가 불체포 특권을 내려놓든가 좌우당간에 너 때문에 지금 다 죽게 생겼으니까 빨리 내려놓을 건 내려놓고 하루라도 빨리 꺼지라고 하루가 다르게 성토를 하고 있잖아. 그런데 이재명은 여기다 대놓고 또 뭐라고 하고 있어요. 뭐 꺼지기는 고사하고 소귀에 경일지 말라는 듯이 비명계 의원들 전부 다 쌩까고 당내와 소통하고 의견 수렴해서 윤석열 독재 정권에 맞서겠다고 지금 등 긁어달라는데 옆구리 긁는 소리만 골라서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기가 막힌 비명계들이 또 뭐라고 하나요? 한마디로 말해서 야, 못 들은 척 하지 말고 빨리 짐이나 싸서 꺼지라고 말이요. 네가 소통을 강화해서 문제를 도대체 어떻게 풀겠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당장 밖에서 검찰 애들이 사심이 들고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소통을 한다 한들 그게 무슨 소용이냐고. 소통이고 나발이고 빨리 내 눈앞에서 사라지라고 염부를 외우고 있는 거요. 근데 또 다른 한편에서는 이게 또 이재명 입장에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이재명이요, 얘도 당장에 소통을 해서 일치 단결을 하겠다고 껍적대고는 있지만 이게 검찰이 내세우는 법리 앞에서는 그 어떤 소통도 무용지물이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게 이재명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시간 벌어보겠다고 개딸들 앞세워서 이낙연한테 화살 돌리고 문재인한테 화살 돌려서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 존재감 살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 체포동의 부결을 위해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있는데, 문제는 말이에요. 이 이재명이 끌어안고 있는 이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이요. 이게 보기에는 진짜 뭐 간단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거요, 알면 알수록 그 파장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크다는 게 진짜 핵폭탄 같은 문제라고. 그러면 이 이재명 공직선거법 위반이 지금 왜 그렇게 큰 문제가 될 수 있느냐? 간단히 말씀드려서 이 공직선거법 위반이요, 이거 제대로 터지면 이 사건 하나만으로도 이재명도 날리고 민주당도 날릴 수 있는 그런 사건이라고. 지금 당장에야 이재명이 한번 살아보겠다고 김문기 차장 몰랐다고 딱 잡아뗄 수 있는데, 이거 만약에 이재명 형량이 100만 원 이상 나오잖아? 그렇게 되면 이재명 대법원 판결 받는 순간부터 의원 금배지 내려놔야 하는 거요.
그리고 이제 이재명은 뭐가 되느냐? 아, 뭐가 되겠냐? 대법원 판결 한 방에 졸지에 민주당에서 개털 되는 거고, 민주당은 민주당대로 이재명 선거비용 434억 되냐고 진짜 말 그대로 똥구멍 빠지게 털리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이재명한테 더 심각한 문제가 뭐냐면 지금 검찰이요, 이 이재명 재판 증인으로 황무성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이랑 이재명이 몰랐다고 했던 그 김문기 처장의 유가족들이랑 김용의 유동규까지 진짜 평소에 이재명이랑 매일같이 붙어 다니면서 이재명과 김문기 처장과의 관계를 알만한 사람들은 싹 다 불러다가 기어이 이재명한테 금배지를 뺏고야 말겠다고 나서서 이게 지금 심각한 문제가 되는 거라. 그리고 여기에 이재명이 그 백현동 옹벽 아파트 부지 갖고 뭐라 그랬어요? 당장 아파트를 지어놔도 안전 때문에 준공이 안 떨어지는 아파트인데 이걸 가지고 국토부에서 협박을 해가지고 자기가 도저히 용도 상향을 안 해주고는 배길 수 없었던 상황처럼 그렇게 방송에다 대놓고 거짓말을 늘어놨었잖아. 이러니 여러분들이 당장 이재명 입장이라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지금 당장 그래도 제일 믿을 만한 사람이 누구고 제일 부리기 쉬운 사람이 누구예요? 당연히 유죄 무죄 가릴 생각도 없고 당장 우리 이재명 수령님 수령님 하면서 자기를 떠받들어주는 민주당 강성 지지층의 홍위병 개딸들이잖아. 이러니 이재명이 지금 당장 개딸들한테 문재인이건 이낙연이건 엄한 사람들 그만 좀 물어뜯으라고 말리고는 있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지금 이게 이재명의 본심 같으세요? 절대 본심일 리가 없다고. 지금 이재명의 심정이 어떤 상태냐면 진짜 집 빵에 가는 걸 하루라도 더 늦출 수만 있다면 길거리에 작대기까지 주워다가 지팡이로 쓰고 싶은 게 지금 이재명의 마음이라고. 그러니까 보세요. 개딸들이 민주당 게시판에 이낙연 제명시키자고 지랄 발광을 해도 아 그만하세요 여러분. 문재인이 비명계 뒤에서 조종했다고 문재인 때려잡아야 한다고 그래도 그냥 말로만 그만하라고 이렇게 조곤조곤 말만 하고 있잖아. 그래서 제가 보는 이재명은 당장 내일부터 어떻게 될 것이냐. 뭐 이재명은 긴 말할 것도 없이요. 당장 내일부터 대한민국 검찰이 쳐놓은 사법의 굴레에 철저하게 빠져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요. 그래서 이제요, 뭐 이재명이라고 별 수가 없어. 보름에 한 번은 김문기 몰랐다고 했던 사건 재판에 나가야 하는 거고, 이제 또 보세요. 검찰이 한 박자나 두 박자 쉬었다가 또 나중에 잊을만 하면 이재명 잡아놓겠다고 다른 사건 증거들 잔뜩 모아다가 또 구속영장 치고 체포동의안 올려서 민주당한테 이재명 내놓으라고 큰소리 또 땅땅 친다니까. 그래서 지금 1년의 이재명 사건들을 보잖아요.
이건요, 진짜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민주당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 동안 개꿀을 존나게 빨았던 것처럼 지금 국민의힘한테는 이 이재명이라는 인물 자체가 완전히 꿀통 안에 있는 개꿀처럼 아주 달달하니 두고두고 먹을 수 있는 곶감 같은 존재라고. 근데 지금 민주당이 근본적으로 안고 있는 가장 큰 장애가 뭐냐? 여러분도 보셨겠지만 지금 이 개딸이나 민주당 강성 지지층들이 이재명 당대표 선거에서 거진 80% 가깝게 밀어줄 정도로 애들이 비상식적이고 비이성적이라서 웬간해서는 민주당이 발전할 가능성이 제로에 가깝다는 게 지금 민주당이 안고 있는 아주 태생부터 글러먹은 문제라고요. 그래서 지금 민주당에서 누구 하나 나서서 이 원숭이 지지층들 대가리 안 깨잖아요. 그럼 지금 민주당은요, 지금의 양심 지적 수준에서 한 발자국도 발전할 수 없어요. 발전을 아예 못해요. 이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지금 민주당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가 되느냐? 근 40년 동안 원숭이 가스라이팅만 존나게 해서 조삼모사로 개돼지 장사만 하던 것들이 이제는 그 개돼지들한테 둘러싸여서 그 누가 아무리 옳은 말을 떠들어도 꼼짝달싹 못하는 꼴이 됐다. 간단히 말해서 거짓 선동으로 흥한 놈이 거짓 선동 덫에 빠져서 곧 망하게 생겼다. 이걸 보아하니 왜 공산주의가 거짓말 끝에 망했고 사회주의가 왜 개꿈 중에 개꿈인지 알겠더라. 이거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오늘 영상의 결론이 뭐냐. 재명아, 너 그 밑에 있는 개딸들이 너 대신 이낙연한테 가서 화풀이해주고 문재인한테 가서 닥달해주니까 기분 좋냐? 어? 어이구, 이 밴댕이 소갈딱지야. 그게 그런다고 네 상황이 바뀌어? 어? 너도 개딸들이 아무리 지랄을 해봤자 법 앞에서는 공연불이라는 거 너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잖아. 그럼 봐, 당대표 식이나 하는 놈이면 네가 나서서 뭔가 좀 솔선수범 차원에서 백의종군을 하든가 당대표를 내놓겠습니다, 뭐 선언을 하든가 뭐 이런 맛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안 그래? 그저 어떻게 해서든 빵에 늦게 가려고 얘 등 떠밀고 쟤 등 떠밀더니 그러다가 또 빼박으로 들어가게 생겼으니까 또 정치 탄압이라고 또 사발이나 풀고 앉아. 에라이. 야, 그래가지고 참 니네 당 내년 총선 꽤나 잘 치르겠다. 어? 근데 그거 너도 알지? 이 모든 것들이 말이야, 이게 다 너의 자업자득이라는 거. 내가 빵에 가보니까 느낀 게 있는데 진짜 이 빵은 말이야, 평소에 빵에 갈 만한 애들이 오는 곳이 빵이더라고. 근데 내가 보기엔 너는 평소에 행실을 보면 빵이 딱 어울려. 지금 조선팔도에서 너만큼 빵에 적합한 인물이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너도 막 당을 생각해서 어느 정도 버텼다 싶으면 그 대충 버티는 척 하다가 내려와서 수갑 달라 그래가지고 수갑 차고 알아서 들어와. 어? 야, 네가 빨리 나가리가 돼야 니네 당이 살지. 안 그냐? 야, 내가 오죽 답답하면 니네들한테 이렇게 약이 되는 좋은 말을 이렇게 골라서 해주겠냐? 너 나 같은 사람 본 적 있어? 없잖아. 그러니까 제발 좀 너 더 이상 보기도 싫고 이제 네 얘기하는 거 내 입이 아파. 지긋지긋하다고. 그러니까 좀 알아서 좀 빵에 들어가 주라, 재명. 어? 내가 부탁할게. 우리 재명이 제발 좀 빵에 좀 일찍 들어가자. 알았지, 재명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제 채널이 더욱 풍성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소중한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성금 열심히 받아먹으면서 민주당 지지율이 5%가 나오는 그날까지 열심히 밀고 가는 팩맨이 되겠습니다. 밀고!